에어 매트리스 추천 베스트 3 아늑한 캠핑을 위한 필수 자충 매트 선택 가이드. 캠핑의 혁신적인 변화를 만나보세요. 매트 팽창에 걸리는 시간과 노력을 줄여줄 특별한 솔루션을 찾고 계신가요? 네이쳐하이크 에어매트 2인용 초경량 방수 자충 매트가 그 해답입니다. 내장형 공기 펌프로 누구나 손쉽게 매트를 준비할 수 있어 캠핑의 번거로움을 한층 덜어드리죠. 이제 매트 준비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자연 속에서의 여유로운 순간을 만끽하세요. 이 놀라운 제품은 초경량 설계 덕분에 이동이 간편하며 방수 기능까지 더해져 어떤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로부터 1인용으로도 이상적이라는 평을 받고 있으며 상자가 다소 손상되어 도착하더라도 제품 상태는 완벽하여 만족감을 드리고 있습니다. 캠핑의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은 네이쳐하이크 에어매트를 통해 편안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경험해보세요. 캠핑의 판도를 바꿀 혁신적인 아이템, 더블 풍선 매트리스 엑스트라 와이드 초경량 접이식 침대를 소개합니다. 매번 캠핑을 갈 때마다 무거운 매트리스가 고민이셨다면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이 매트리스는 첨단 자동 팽창 기술을 적용해 몇 분 만에 설치할 수 있어 시간과 노력을 절약해 줍니다. 또한 접이식 디자인으로 이동성과 보관이 용이해 캠핑 장비를 더욱 스마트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색상 옵션은 스타일리시한 캠핑 경험을 제공합니다. 사용자의 리뷰에 따르면 경제적인 가격대와 간편한 바람 넣기 기능 덕분에 캠핑 애호가들에게 안성맞춤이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초경량 특성에도 불구하고 안정감 있는 사용감을 제공하여 휴대성이 뛰어난 것이 큰 장점입니다. 더블 풍선 매트리스 엑스트라 와이드 초경량 접이식 침대로 캠핑의 즐거움을 더욱 업그레이드해보세요. 캠핑의 품격을 한 단계 높여줄 10cm 자충 매트, Lohascamping 캠핑 매트 자충 매트 10cm 더블 접이식을 소개합니다. 캠핑에서 편안한 잠자리를 찾기 어렵다고 느끼셨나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이 매트는 두툼한 10cm 두께로 탁월한 쿠션감을 자랑하며 자체 충전 기능 덕분에 설치가 간단하고 빠릅니다. 또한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든지 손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사용한 후 2인 텐트에 완벽히 맞아떨어진다는 후기를 남겼습니다. 빠르게 바람이 차고 적당한 쿠션감 덕분에 손님용으로도 적극 추천한다고 합니다. 이제 Lohascamping과 함께 더욱 즐거운 캠핑 경험을 만들어보세요.